네.
그러니까 일단 걔네들 끝나고 한번.
아니, 문도피구도 사실 많아서 제 생각엔 제가 진행하는 형식으로 하면 약간 그렇게 할 것 같거든요.
역시 서새봄님께서 직접 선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
아, 이걸 간절히 원하셔서.
만나보쇼 세 번째 주인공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
지금 나와주세요.
네, 저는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오영훈입니다.
아, 지금 <laughs> 성공하겠다고. 아, 지금 말을 잇지 못하고 계시니까 아, 순간적으로 수험인 걸 잃을 정도로 너무 좋아.
앞서 체이치 와니 고객님 어떡하냐. 일단은 화면 어디 갔어?
아, 괜찮다고 합니다.
아, 네.
저 친구가 그 아이돌 마스터를 굉장히 좋아해서 네,
아이돌 마스터요? 네. 아, 지금 미리 각 잡아 놓으시는 거예요?
아,
네, 저 사은품으로다가.
아, 괜찮아요. 본인이 좋아한다고 말해도 아무렇지 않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니, 그 친구 탓을 해.
네, 뭐 그게 창피한 거. 네.
생각해보면 그러네?
그게 창피한 거예요.
야, 자리까지 바꿔줬는데. 자, 최스리와 함께 진행되는 만나보쇼 이제 작별을 고해야 될 그런 시간인데요. 그리고 또 왜 서새봄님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당신은 내 말 100점.
당신 내 말 100점.
당신은 내 말 100점. 당신은 내 말 100점.
마음에 드나요? 네, 네, 감사합니다. 고기요? 네.
우와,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?
아니요, 그냥 네이버에서
아,
손이.
제가 찍어드릴까요?
네.
아니, 새봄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전남에서 왔어요.
전남이요? 얼마나 걸렸어요?
4시간 딱 50분?
거기에다 지금 여기까지 했으니까. 하나, 둘, 셋. 당신은 100점.